초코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박과 키위를 들고 왔는데요. 제가 그전에도 이거를 제가 이거 소개 영상 찍어봤었죠. 이거는 친구. 오늘은 이 두 개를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, 일단 제일 먼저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일 먼저 수박 먼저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거는 랩도 돼요. 오, 약간 랩되면 주황색이 되고요. 약간 스트레스 해소되는 느낌? 이게 근데 좋은 점이 약간, 좀 그런 게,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반은 점토고 반은 마블링이에요. 그래서 왠지 스트레스 해소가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잡히네요. 그러면 이제 그 뒤를 따르는 마지막 키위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, 제가 종류별로 다 사려고 하는데 아마도 이게 제일 촉감이 좋아가지고, 것들이 촉감이 정말 좋아서 이걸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고요. 이거는 정말 과일 중에서 제일 랩도 잘 되고 제일 잘 흐르는 마블링이에요. 정말 좋아요. 이렇게 해주면 옆에서 이렇게 딱 잡아주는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. 네, 이거를 같이 잡아줄 친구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바로 시작하러 갈까요? 자, 친구가 잡죠. 자, 여러분, 보여요? 오, 진짜 잘 늘어나죠? 친구 찾아 좀 하지. One more time. 가자. 이거 이렇게 잡아. 자, 살살 잡아당겨야 돼. 자, 안 보이잖아, 영상에. 여러분, 이거 봐요. 여러분, 출렁출렁. 야, 여러분, 방금 전에 보셨죠? 정말 랩도 정말 잘 돼요. 네. 아, 키위, 수박, 이거 용과인가? 그렇다는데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오늘 한번 놀아봤어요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. 그러면 제가 이걸로 다양한 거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